자, 어제는 우리 마지막 팀의 합숙이 있었죠. 학년별 합숙 마지막 우리 여자 중딩들 팀의 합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주일 동안 제가 이 아이들을 놓고 기도를 할 때 처음에는 다윗의 말씀을 이제 우리 다 아는 내 손의 공교함과 내 마음의 완전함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나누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요셉과 그의 아버지 야곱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보통 우리가 꿈꾸는 사람 요셉 하면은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말씀에서 제가 제일 많이 이번에 집중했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꿈을 간직하였더라. 요셉이 워낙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맨날 형들한테 있었던 일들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고 자기는 반짝거리는 채색 옷을 입고 막 신나가지고 깨발랄하게 그렇게 살고 있을 때 형들에게 온갖 미움을 받았죠. 심지어 거기다가 가가지고 아, 형들의 곡식단이 저에게 절하더이다. 저 해와 달과 별들이 저한테 절하더이다. 나 이런 꿈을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그 형들이 다 그를 시기해서 저놈의 자식 내가 진짜 언제 기회만 되면은 반드시 내가 가만두지 않으리라. 이렇게 이제 하고 있을 때 그 꿈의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 야곱은 그 꿈을 자기의 마음속에 간직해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꿈은 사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이루어질 언약을 꿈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 요셉의 성숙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미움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었을 때 그 아버지는 그 꿈을 마음에 간직해 두고 결국 마음에 간직해 두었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꿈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의 배경이 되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볼 때는 요셉이 감옥에 가고 노예로 팔려가서 온갖 고생을 하고 결국에 총리가 되었다라고 알고 있었지만 그 시작이 이거예요. 시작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이 꿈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꿈을 여러분 혼자 짊어지고 가기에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사들, 선생님들을 함께 하게 하셨고 또 우리 이제 부모님들과 교회가 그 꿈을 간직하며 함께 걸어가는 그런 새생명교회, 그런 중고등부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사실 이 본문의 말씀이 저는 너무 화가 나요. 온갖 인본주의가 가득해요. 그냥 이 장 전체가. 요압이 인본주의의 대명사 요압이 인본주의 또 언제 썼죠? 자기 동생의 원수 아브넬을 죽일 때에도 인본주의를 썼죠. 그런데 그 요압이 또 뭐 했는데? 뭐 했죠? 우리아를 죽일 때도 인본주의를 썼고요. 그 인본주의의 대명사 요압이 이번에도 또한 인본주의를 씁니다. 그래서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있는 것을 알았대요. 그러니까 왕이 압살롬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압살롬을 처벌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내가 보니까 이 사람이 그러니까 되게 이제 정치적인 사람이라 요 압살롬이라는 친구가 좀 자리를 할 것 같아. 내가 여기에 붙어야겠다 해가지고 압살롬에게 붙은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을 복권시켜가지고 자기가 거기서 권력을 잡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왕에게 이제 여인을 보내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 이야기가 마치 자기의 이야기인 것처럼, 아, 저에게 아들 둘이 있었는데 서로 싸우다가 한 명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딱 그 암논과 압살롬의 이야기를 자기 이야기인 것처럼 꾸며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에 동정심을 자극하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다윗이 마음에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아유, 우리 아들 압살롬은 지금 집 나가서 지금 3년째 지금 밖에서 저러고 있는데, 아유, 어디 뭐 제대로 밥은 먹고 있는지, 어디로 뭐 잠은 잘 자고 있는지 마음의 동정심을 자극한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다윗이 알았어요. 그거 요압이 너한테 시킨 거 맞지? 요압이 너한테 어떻게 이야기하라고 시킨 거 맞지? 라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바보는 아니야. 똑똑해. 다 이해하고 다 깨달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에 이끌려가지고 결국에는 압살롬을 불러오죠. 여러분, 이 압살롬의 범죄를 보세요. 암논을 죽인 것이 범죄죠. 암논은 그럼 왜 죽었어야 됩니까? 암논도 떳떳한 사람은 아니에요. 자기 이복 동생인 다말을 강간하죠. 그래서 이 범죄가 근데 어디에서부터 왔냐 이거예요. 결국 다윗으로부터 온 겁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강간했고, 결국에는 이 모든 인본주의의 결과의 시작이 다윗으로부터 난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시작의 근원이 사단으로부터 났고요. 사단으로부터 난 근원이 여러분 다윗을 통해서, 인간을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진 거예요. 사단은 직접 하나님의 사람을 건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속죠. 왜? 우리 아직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드릴 수 있는 권한을 사단에게 주지 않으셨어요. 욥기에 나오거든요. 네가 절대 저 욥을 그의 몸에 손을 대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단은 시험하는 자예요. 시험하고 유혹하는 자라고요. 거기에 이제 속아서 그 일을 행한 건 다윗이고 암논이고 압살롬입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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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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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하고 싶은 건 사단 탓하지 마세요. 내가 했잖아. 다윗이 했잖아. 암논이 했잖아. 압살롬이 했잖아. 사단이 했다고 사단 탓하는 게 나를 자유하게 하기 위한 나의 영적인 위안이에요. 그래서 사단 너가 다 했어. 나는 죄가 없어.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여러분 진짜 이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단이 죄를 짓게 한 게 아니고 사단은 유혹했어요. 죄를 지은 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다윗이 자기가 이 범죄를 저지르고 이렇게 하니까 압살롬을 처벌을 못했다고요. 암논을 처벌을 못했다고요. 보세요. 다윗이 처음에 자기가 범죄하고 엎드려 회개했죠. 그런데 암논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암논에게 정확한 징계와 처벌을 했다면 암논의 징계 이후에 압살롬의 범죄가 또 있었겠냐고요. 압살롬의 범죄가 있었을 때 압살롬을 정확히 징계하고 처벌했다면 압살롬의 다음 범죄가 뭡니까? 다윗 왕과의 반역을 합니다. 결국에는 자기에게 돌아왔어요. 자기가 정확한 율법과 정확한 처벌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아서, 성경 여기 보면은 여기 딱 써 있어요. 여기 밑에 이제 보면은 성경 밑에 보면은 무슨 내용 같은 거 설명 나와 있죠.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은 자의 어리석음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게 하시려고 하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읽고 아 그렇구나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여러분도 다윗이나 암논이나 압살롬이나 다를 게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그냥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나의 것으로 삼아서 내가 바꾸고 갱신하고 새롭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 멋진 것, 깨끗하고 화려한 것, 그런 거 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런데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것을 제가 해주고 싶어요. 그게 여러분들의 이 10대 이 나이 때 그 방향성의 그 길이 정립이 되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굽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고 바른 길을 갈 수 있게 됩니다. 이 굽은 길을 가는 게 얼마나 위험합니까? 내가 곧바로 가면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저 가나안 땅을 40년을 걸려서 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 따라서 그 길을 설정을 하고 가면은 곧은 길, 바른 길을 갈 수가 있다고요. 그런데 왜 그 길을 가지 못하느냐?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건 영적인 의미입니다. 인본주의를 써서 그 아무리 많은 일들을 해도 빠른 길을 가는 것처럼 보여도 절대 그렇게 가지 않아요. 내가 딱 지금 보기에는 내가 조금만 여기서 인본주의 쓰면은 굉장히 좋고 편한 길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예비해 놓으신 그 길 위에 서 있기를 바라세요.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하나님 다 세팅해 놓으셨어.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그 길을 못 찾고 헤매고 있으니까 내가 막 인본주의 써가지고 막 하려고 하니까, 근데 아무리 내가 인본주의를 써도 그 길 위에 올라갈 수가 없거든. 압살롬이 결국 그래서 반역에 성공했습니까? 그랬으면 지금 이제 이스라엘은 다윗의 별이 아닌 압살롬의 별을 가지고 국기를 세우고 있었겠죠. 아니에요. 결국은 되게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다 망해져 버릴 장망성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일들을 보면서 이 범죄와 이 인본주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먼저는 바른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바른 징계를 받는 거예요. 이게 잠언서에 나오거든요. 잠언서 13장 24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잠언서 13장 24절의 말씀. 하나님은 되게 명확하게 알려주고 계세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 주셨단 말이에요. 잠언서 13장 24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자식을 사랑해서 범죄하지 않도록 하는 것은 징계하는 거예요. 징계하지 않으면 괜찮은가 보다 라고 한다니까요. 다음에 또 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도둑질을 했어 내가.
제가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는 어렸을 때 좀 도벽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빠 지갑에만 이렇게 손댄 게 아니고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제가 이제 슈퍼에 갔는데 슈퍼에서 이제 이 슬쩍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슬쩍 주머니에. 근데 그것도 멀지도 않아. 우리 아파트가 있으면은 진짜 그냥 길 하나 건너편에 그 슈퍼에서. 근데 진짜 멍청했던 게 지금도 이게 생각하면 정말 멍청했던 게, 여러분 슈퍼에서 주머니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뭐 하나 집어넣을 때 보통은 뭐 추파춥스나 이런 작은 것들 이렇게 주머니에 들어갈 만한 걸 넣어야 되잖아요. <laughs> <laughs> 고래밥은 상자잖아. 고래밥을 넣겠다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겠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슈퍼 아저씨가 와가지고 너 뭐하냐 탁탁탁 잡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아저씨한테 혼이 나갈 정도로 엄청나게 혼이 났어요. 약간 나름 라임이었는데, 네. <laughs> 엄청 혼이 났어요. 혼이 났는데 너 집 어디야? 너 엄마 아빠 어디야? 어디 계셔? 모셔와. 근데 어린 나이에는 엄마 아빠 불러와라는 말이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다시는 안 할게요. 와, 그러면 싹싹 빌었단 말이에요. 그 이후로는 제가 그 슈퍼에서 사실 한 번이 아니잖아요. 한 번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렇게 진짜 이렇게 크게 혼난 이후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손을 대지 않았어요. 만약에 아 그래 어린아이 그럴 수도 있지, 가, 가 그냥 그렇게 보내줬으면 제가 다음에 그 슈퍼가 아닌 다른 슈퍼에 가가지고 또 이거 하고 있었겠죠. 범죄란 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정확하게 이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려주지 않으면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영적인 것이 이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영적 문제가 발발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중고등부에서도 많은 여러분들의 수많은 그런 개인적인 영적인 문제들이 많아요. 쉽게 포기하고 외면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막 하는 것들 되게 많습니다. 정면으로 돌파하는 것이 아니고 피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나이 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괜찮아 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맨날 그렇게 또 피하겠죠. 변하는 게 없겠죠. 항상 그렇게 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때로는 따끔한 질책과 의로 교육하기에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알고 깨달아야 합니다. 왜 온통 범죄뿐인 이 사무엘하 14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냐고요. 14장의 말씀은 그 어느 것 하나도 우리가 본받을 만한 말씀이 없다고. 한 절도 본받을 만한 게 없어요. 다 인본주의고, 심지어 다윗이 그래서 압살롬 불러오라고 했어. 압살롬이 왔어. 근데 얼굴을 안 봐. 압살롬이 어떻게 합니까? 불을 지른다고요. 압살롬은 전혀 회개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진짜 회개하고 있으면 근신하고 있어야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실 때까지, 아버지가 나를 용서하실 때까지 근신하고 있어야죠. 가서 불을 지른다니까요. 내가 진짜 죄를 지었으면 왕이 나를 죽였겠지. 아버지의 인정에 호소하며 자기는 죄가 없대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 징계하지 않으니까 반란을 일으키잖아요. 압살롬은 굉장히 교만한 사람이었어요. 그 교만함의 근원이 뭐냐면 나는 너무 잘생겼어. 나는 너무 잘났어. 성경에 그게 고스란히 적혀 있어요. 압살롬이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 머리를 잘랐을 때 그 키로수가 5kg가 나갔대요. 그 당시에 이 당시의 축복은 이 사람의 머리가 윤기가 나고 길고 두툼하고 머리숱이 많고 막 그러면은 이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얼굴도 어찌나 잘생겼는지 그의 동생 다말이 너무 예뻐가지고 암논에게 강간당하잖아요. 너무 잘생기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다고요. 그런데 그 사랑을 어떻게 받았냐면 그것도 인본주의 써서 받았어요. 우리 다음 주에 이제 나오겠죠. 이 시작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원인은 알아야 돼요. 원인을 모르면 결과를 낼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은 인과관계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적절한 징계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롭게 갱신하기를 원하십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나오죠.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요거는 안 찾아볼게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롭게 되었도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새롭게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 모든 대가를 다 치르셨다라는 거야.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하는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이미 다 치르셨다고요. 그런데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신 게 뭐냐면 우리의 원죄. 우리가 저 죄 가운데 지옥 가야 되는 이 원죄의 대가를 치르셨지 내가 지은 도둑질에 대한 대가를 치르신 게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내 모든 죄의 대가를 치르셨어. 그러니까 나는 도둑질 했지만 나는 깜빵 안 가도 돼. 나는 사람을 죽였지만 그리스도가 대가를 다 치르셨대. 나는 자유해. 나는 벌금 안 내도 돼. 나는 상관없어. 그게 어느 나라 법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새로운 시작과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그 바탕을 깔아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에 따라서 그 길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갱신돼야 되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욥기에 보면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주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아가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두드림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두드림과 징계를 원망하고 도망갑니다. 견디지 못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 한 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교역자들은, 부교역자들은 맷집이 세야 된다. 그러니까 목사님한테 맨날 혼나고 그래도 도망가지 말고 버티라는 거예요. 맷집론. 여러분들 맷집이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은 제가 한 번만 좀 세게 이야기하면 다음부터 안 나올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런 적 있거든요. 막 너무 막 지각을 해 맨날. 그래서 한 번 나를 잡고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랬어 내가. 그랬더니 다음 주부터 다락방 안 오더라고. 조금만 제가 심하게 뭐라 얘기하면은 삐져가지고 바로 다음 주부터 안 나오잖아요. 그게 여러분에게는 뭔가 특권이라도 되는 것 같죠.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아마 또 누군가는 마음에 찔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특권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 혼나는 거예요. 나가 나 스스로를 그렇게 고생하게 만든다고. 여러분 한 명 더 오고 한 명 덜 오고 저한테는 상관이 없어요. 제가 바른 말을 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깨닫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너무 아이들을 우쭈쭈하게 키웠더라고. 제 안에 마음에 빚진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내가 바른 말을 해주지 못해서 떠나가게 만들었던 친구들. 새생명교회 지금까지 다녔던 중고등부 렘넌트들 다 남아만 있어도 우리 성도 50명은 더 있을 겁니다. 들렸다 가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바른 길을 알려주지 못하고 바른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말씀을 통하여서 이 아이들에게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해주지 못했던 것이 저는 오히려 한이 돼요. 차라리 괜찮아 괜찮아 하지 말고 혼낼 걸. 차라리 뭐라고 할 걸. 말씀으로 따끔히 혼내줄 걸. 그러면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일하실 건데, 하나님께서 이 두드리시는 그 과정을 언젠가 깨달을 건데, 여기서 혹시 집에서 우쭈쭈 하면서 자란 친구 있습니까? 여러분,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나 맨날 잘못하는데도, 나 맨날 문제 일으키는데도 엄마 아빠도 감히 나를 한 번도 때린 적이 없는데 감히 선생님 당신이 나한테 손을 대? 요즘 이런 친구들 많죠. 학교에 가면은 선생님이 한 번 이렇게 화가 나가지고 체벌했다고 그거 막 영상 찍어가지고 막 이렇게 알리고 막. 맷집이 약해서 그래요. 많이 맞아봐야 돼. 제가 8년 동안 얼마나 맞았습니까? 맷집이 아주 단단해졌습니다. 이제는 많이 단단해져가지고 상처가 나고 딱지가 앉고 그 안에 새살이 또 돋고 그게 굳은 살이 생겨가지고 단단하게 앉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견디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에게 예비하신 이 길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길의 주인이 그리스도기 때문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지난주에 제가 설교할 때 일부러 티셔츠를 입고 설교를 했습니다. 신학교에서 산 티를 자랑하기 위해서. 네. 길, 진리, 생명. 예수님이 길 자체이시기 때문에 우리한테 이 길을 열어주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 여러분 선생님들 길 열어줄 것 같아요? 여러분 선생님들은, 여러분 학교 선생님들이 바라는 게 뭐냐면 한 명이라도 더 좋은 대학에 보내고 한 명이라도 더 좋은 직업에 취업시키고, 물론 당연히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당연히 가지고 계시겠죠. 그런데 그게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고요. 저도 책임져 주지 못해요. 사람은 책임지지 못해요. 오직 그 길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것을 책임지신다고요. 제가 이번에 대만에 다녀왔죠. 여러분 보시기에는 제가 대만 간 게, 아, 우리 목사님 이번에 대만 가셨대. 대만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대만에 간다라는 것은 그동안 지금까지 쌓아놨던 것을 다 버리고 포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대만에는 전혀 기반이 없어요. 심지어 중국 가면은 우리 사모님 중국 사람이니까 비자라도 나온다고, 결혼 비자라고. 근데 대만에 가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 사모님 비자가 어려워요. 중국이랑 대만 지금 관계가 별로 안 좋거든요. 전쟁 난다 만다 막 이러고 있기 때문에 비자가 어려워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그런데 대만에 간다? 이 결정이 절대 쉬운 길이 아니라고요. 근데 이 길을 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예비하신 길이라는 그 확신이 있으니까, 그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니까 그것을 밟아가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들 이제 이번 주에 우리 고3 수능이 있습니다.
고3 수능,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죠. 제가 수능 봤을 때를 생각을 했어요. 얼마나 긴장하고, 수능 날은 어찌 그리 추운지. 그쵸? 매년 매년 가장 추운 날이 수능 날이라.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아시고 수능 날을 가장 추운 날로 하시는지 모르겠어. 그만큼 우리의 몸이 긴장되어 있고 떨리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길을 열어주실까 하면서 가는 그 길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열어주시는 그 길을 간다면 그 길이 진흙밭이어도 우리는 감사하면서 갈 수 있어요. 내가 아무리 꽃밭 길을 간다 해도 그게 인본주의로 열어놓은 길이면 결국에는 가다 꼬꾸라지게 돼 있어요. 가시에 찔리겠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내가 진짜 바른 길을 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열어주시는 바른 길을 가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근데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겉으로는 화려하고 좋아 보이는 그 길을 가고 있다면 그 길의 결과는 여러분도 아시겠죠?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오롯이 서세요. 말씀 앞에 서세요. 그래서 나의 미래도 나의 꿈도 내가 앞으로 평생 살아가야 할 이 현장도 하나님에게 100% 맡기면 지금 당장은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곳에 확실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그 길을 하나씩 하나씩, 한 번에 저 끝을 보여주지 않으세요. 하나씩 하나씩 그 길을 안개를 걷어주시고 징검다리를 놓아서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그 손길. 내가 눈을 감고 있었을 때는, 영적으로 몰랐을 때는 전혀 알 수 없는데 막 눈을 딱 이렇게 눈을 비비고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사실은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계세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세요. 내가 비록 잘못된 길로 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고 계신다라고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동행함을 알고 인식하고 따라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렘넌트들과 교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또 맡겨진 우리 친구들이 있죠. 여러분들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입니다.